로카르노 조약은 제1차 세계대전 이후 불안정했던 유럽의 국제질서를 안정시키기 위해 체결된 평화협정으로 전후 독일의 외교적 복귀와 유럽의 새로운 평화체제 구축을 상징한 조약입니다. 이 협정은 외견상 평화와 화해의 상징으로 불렸지만 그 이면에는 불완전한 신뢰와 잠재된 긴장이 공존했습니다. 배경은 제1차 세계대전 종전 후 체결된 베르사유 조약에 있습니다. 이 조약은 독일의 막대한 배상금과 군사적 제한, 영토 상실을 부과했으며 그 결과 독일 내부에는 강한 굴욕감과 복수심이 자리 잡았습니다. 프랑스는 독일의 재무장을 우려해 라인강 서안을 점령했고 영국과 미국은 전후 유럽 안정에 개입을 주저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유럽 대륙은 정치적 불신과 경제적 불안으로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1920년대 중반 독일의 외무장관 구스타프 슈트레제만은 외교를 통해 독일의 고립을 벗어나려 했습니다. 그는 프랑스의 브리앙, 영국의 오스틴 체임벌린과 함께 새로운 협력체제를 모색했고 그 결과 1925년 10월 스위스의 작은 도시 로카르노에서 회담이 열렸습니다. 그 결과 1925년 12월 1일 런던에서 공식 조인된 로카르노 조약은 여러 개의 협정으로 구성되었습니다. 핵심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서유럽 국경의 불가침 보장입니다. 독일은 프랑스와 벨기에의 국경선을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이 경계를 무력으로 변경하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프랑스와 벨기에 역시 독일을 침략하지 않겠다고 서명했으며 영국과 이탈리아는 이 약속의 보증국으로 참여했습니다. 즉, 어느 한쪽이 침략을 받으면 영국과 이탈리아가 자동 개입하여 평화를 유지하기로 한 것입니다. 둘째, 동유럽 문제는 보류되었습니다. 독일은 폴란드와 체코슬로바키아 국경에 대해서는 같은 수준의 보장을 거부했습니다. 이는 이후 독일이 동유럽 방향으로 팽창할 여지를 남긴 조항으로 훗날 히틀러의 침략 정책이 가능해진 원인 중 하나로 평가됩니다. 셋째, 국제연맹 가입의 길이 열렸습니다. 로카르노 조약을 계기로 1926년 독일은 국제연맹에 정식 가입하며 제1차 세계대전 패전국으로서의 외교적 고립에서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이 시기를 흔히 로카르노 정신이라 부르며 유럽이 잠시나마 평화와 협력의 분위기를 누린 시기로 회고됩니다. 그러나 이 조약의 평화는 매우 불안정했습니다. 조약이 서유럽 국경만 보장하고 동유럽 문제를 회피함으로써 폴란드와 체코슬로바키아 같은 중부 유럽 국가들은 불안감에 시달렸습니다. 실제로 1930년대 히틀러가 등장하면서 로카르노 체제는 무너지고 유럽은 다시 전쟁의 길로 나아갔습니다. 로카르노 조약은 제1차 세계대전 이후 유럽 평화를 복원하려는 상징적 시도이자 독일의 외교적 복귀를 의미한 조약이었습니다.